안녕하세요. 셀리 셀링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자분들 계세요.
향한 마음을 더 보여줄 수 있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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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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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그때 말해줘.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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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는 그때 불러줘.
빵!
이런 날 이해해주길. 속상하고 답답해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길.
사랑도 사랑도.
내 맘이
와, 진짜 이쁘다.
스물여덟 개 감사합니다.
알거라면 아껴왔던 내 마음을 아낌없이 너에게 줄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때 말해줘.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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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는 그때 불러줘.
와, 우리 김사장님 또 스물다섯 개 고맙습니다.
스물다섯 개 감사합니다.
몸매가 좋아서 그렇지 저거 관광 댄스 춤이냐? 야, 여러분들 몸매 관리가 더 힘들까요? 춤 잘 추는 게 더 힘들까요? 둘 다 힘들죠? 그러면 그냥 쌤쌤 쳐주세요, 여러분들. 몸매 관리도 여러분들 힘들어요, 여러분들. 응?
나 도시락 줄 때 워맨 여장라고 같이 오는겨.
오, 오멘 같이 갈래요? 오멘이 괜찮다면 같이 가는데 오멘, 오멘 바쁘지 않을까? 아, 술가님도 한 개 팽가이 고맙습니다. 오멘 같이 갈 거예요? 여의도? 여장, 아이, 오바예요. 뭐 그거는 여장 한 번 해야지 뭘 맨날 뭐 그러면 힘들어, 오멘. 오멘 힘들어. <laughs> 뭘 여장을 맨날 시킬라 그래. 음.
조금만 더 둘이 같이 있고 싶은 거지.
또 제이님도 한 개 팽가이 고맙습니다.
너에
남순이가 질, 남순님이 질투한다고요? 글쎄, 난 질투 안 할 것 같은데? 공과 사라며. 아니, 날 후원해주시고 날 도와주는 분들, 어? 도시락 주고 같이 한다는 건데 그게 뭐가 질투가 나. 내가 뭐 공개원해주긴데 그게 더 공과 사가 구분되지 않는 행동 아닙니까? 안 그럴걸요?
대해서
그리고 내 팬분들 나 내가 챙겨야지. 그럼 누가 챙겨줘? 당연히 내가 챙겨야죠.
너무 궁금해서
스무 개 감사합니다.
콩이님도 스무 개 선물 또 너무 감사합니다.
시작을 한지
누나 요즘 옷 가리니깐 이뻐요.
고마워요.
얼마 안 된 연인들은 사소한 일로 다툰다니까.
남순님 욕 안 해요? 아, 질투 안 하신다고?
네가 좋고 싫은 건 다 말을 해줘. 하나에서 열까지 널 알고 싶어.
Baby call my name.
Baby, baby, call my name. 내가 보고 싶을 때 네 전화기를 들어 내 전화번호 눌러 yeah. 언제든 Baby, I love you. Baby, baby, I love
<laughs> 그것도 괜찮다. 콩밥 나쁘지 않다. 음, 콩밥, 콩밥. 음. 콩밥 만들어볼까? 제육볶음에 콩밥. 이제 콩밥만 만들까? 콩콩콩콩 하트 스틱 해가지고 밥 짓고 그다음 완두콩 그래서 콩콩콩콩 하트 이렇게. 음.
그래 너는 내 전부, 내 안에 있는 사랑, 눈앞에 있는 사랑,
나랑 셀리랑 데이트하는 것도 아니고 바도바도만 먹기 힘드네요. 라고. 음.
너에게 다 주고 싶어.
콩콩콩. 아, 바지 이제 좀 갈아입어야겠다. 너무 낑기니까 불편해. 낑기는 게 아니라 좀 답답하다고 해야 되나? 기다려, 여러분들. 딴딴 따라따. 근데 예쁘긴 예쁜데. 이런 바지가 좋아. 네! 왜요, 우리 원일이 씨? 오지마? 그냥 오늘 방송 언제까지 할 생각? 오늘! 왜요? 어디 가야 돼요? 왜요? 한 번 더 하고 온다고? 너무 진 게 억울해서? 음, 알겠어요. 그러면 얼마나 걸려요? 스카님 어서오세요. 삼십 분? 알겠어요. 그럼 삼십 분 더 하니까 이기고 와야 돼요. 꼭 알죠? 지지 말고요. 음? 우리 원일이님 꼭 이기라고 기도 한번 해주자. 어? 가셨네? 그래도 기도해줘야지. 아멘. 아무튼 저는 그럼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Got it from my daddy. Daddy. I feel nice. You look nice. 널 보자마자 난 어머나 땡 잡았어. Don't think twice. 이미 게임 끝났어. You be my curry, I'll be your rice. My name is 피에스원. 한국말로 박재상. 너의 아련한 눈동자 빠져서 헤엄치고파. 오빠 달린다. 꽉 붙잡아 언니야. 나는 아름다운 아가씨의 동반자. Hold up.
Wait a minute, 지금부터 선수끼리 밤이 아까워. Turn up louder, 불타오르는 아름다운 그대여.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got it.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got it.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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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I got it from my dad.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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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I'm on fire. Take you higher. 넌 한 폭의 명작, 난 아낌없는 buyer. Don't be a liar. 까고 말해봐요. I'll be your honey, never expire. 낮에는 잠만 자, 밤이 오면 상남자. 널 보자 마자 나 너무 좋아. So 거기가 딱 보면 애미다. 신나면 어린애미다. 오빠가 오빠가 깜빡이 안 켜고 훅 들어갑니다. Hold up, wait a minute. 지금부터 선수끼리 밤이 아까워. Turn louder, 불타오르는 아름다운 그대여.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got it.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got it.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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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I got it from my dad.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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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Listen, my papa was a superman. Hey, 그대로 받아왔어 그 몸매. Hey, 신사 이길 거부하는 신사. 이 구역에 미친놈은 바로 나. Hey, I got it from my dad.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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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딴딴딴딴딴딴딴딴딴.
I got it from my dad.
아, 허벅지야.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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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I got it from my dad. Dad, dad, daddy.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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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힘들어. 그냥 연기만 하라고 춤은 안 될 것 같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춤이 코믹이야?
또 왜 그러는데
춤이 점점 줄어요?
뭐가 못마땅한데 할 말 있으면 더 놓고 말해봐.
우와!
삼백삼십칠 개 감사합니다.
우와! 삼삼칠개 선물 너무 고맙고요. 너보다 말 잘하는 애가 나와서 남순이를 흔들었다고?
너무 불었어.
너무 불었어가 뭐야? 살쪘다고요? <laughs> 탕한이라고? <laughs> 오늘도 넌 나를 피해 딴 생각을 하지 마. 음, 음, 걱정스럽나? 네, 고릴라님 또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을 하면 나도 할 말은 없어.
이해해줄게. 하지만 내게 약한 모습은 보이지 마.
네, 곰돌이풍님 일 화이팅! 간재용님 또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 아까 노래했어요.
사랑하니까 언제나 당당한 너의 모습에 난 항상 매력을 느꼈던 거야. 누구나 한 번은 실수하지만 두 번은 안 돼. 내가 꼭 견딜 테니까 너에게만 있는 능력처럼 그렇게 날 속이려고 하면 나에게는 더 이상 손해보는 없어. 난 널 그냥 떠나버릴 거야.
랩? 오랜만에 나란 놈은 답은 너다 해볼까? 음. <clears throat> 아, 아. <clears throat> 예, 예, 예. 예, 예, 예. 내 맘이 그래 나 죽어. 헤어지자는 너의 말에 난 화가 나 소리치고 술에 취해 벽을 치고 괜한 사람 어깨를 부딪히고 욕하고 뭘 보냐며 시비 걸고 그렇게 세상 모든 게 다 싫고 그런 내 모습에 넌 또 실망해. 하지만 나 심각해. 앞뒤 다 자르고 네가 없으면 미치겠는데 어떻게 오죽하면 내가 이래. 너도 울잖아. 아직 나 사랑하니까 무릎 꿇잖아. 내가 미안하니까 그러니까 붙잡아. 구차한 변명 거창한 약속 따윈 하지 않을게. 돌아서지 마. 답은 너다. 나 쉽게 말해도 내가 말이 안 돼도 나란 년은 답은 너다. 나 설명 못해도 내 맘이 그래 나 죽어버릴까. 믿어 말하면서 속으론 찔려. 우리 사랑했던 일 년 그 시간 동안 못할 짓 많이 했던 내 자신이 너무나 싫어. 이런 싸움 끝엔 언제나 사랑을 잃어. 여잔 바람도 필 줄 알아야 돼. 남자에 얽매이면 안 돼. 그렇게 말했던 이 여잔 네가 떠나고 홀로 남잔 가슴에 불이 난다.
그리고 안다는 말이 나에겐 정답은 너야. 이제서야 네 소중함을 알았던 거야. 네가 떠나면 난 다 잃어 다 잊어. 다시 한 번만 날 믿어줘 제발. 오, 나를 견뎌준 내 사랑아. 지금껏 내게 준 건 눈물뿐인 이 못난 년은 그래도 널 언제나 너만 생각해. 네가 내 옆에 있어야 힘이 나. 잘 알잖아. 돌아와 워우워우워 네가 내 옆에 있어야 완벽해. 잘 알잖아. 돌아와줘. 오오오오오오. 팔십 넘은 부부도 싸우고 보름도 안 돼서 또 티격태격하지만 오늘도 서로 사랑하며 살고 있잖아. 넌 나에게 그런 존재. 매일 핑계뿐이고 성질 부리고 우기고 참 못났지만 나에겐 네가 꿈이고 사랑이야. 사랑의 답은 없지만 나에겐 네가 답이야. 그게 내 진짜 맘이야. 나란 년은 답은 너다. 나 쉽게 말해도 내가 말이 안 돼도 나란 년은 답은 너다. 나 설명 못해도 내 맘이 그래 나 죽어버릴까. 우예예 예예예. 내가 말이 안 돼도 나란 년은 답은 너다. 나 설명 못해도 내 맘이 그래 나 죽어버릴까. 그냥 몸매 관리만 하라고. <laughs> 음. 가족이라 의리를 지켰다고. 오, 나를 견뎌준 내 사랑아. 지금껏 내게 준 건 눈물뿐이. 와, 공인님 또 슈발게 선물 또 너무 감사합니다. 버티셨어요? 오. 와, 남순 온달님 또 백 점 선물 고맙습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나 평강공지 남순 온달. 우와, 김 사장님이 또 천십삼, 천삼, 천,
에코 실종이 부른 대참사. 천십삼 개 감사합니다.
대참사. 아, 이게 대참사 정도인가요? 진짜? 아, 진짜로?
아, 맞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콩가족분들, 그리고 셀가족, 남순 가족분들, 제 친구가 이제 곧 저랑 같이 살게 되잖아요.
추천업.
어, 추천합! 그러면 여러분들 제 친구도 예뻐해 주셔야 된다는 거 알죠? 저희 제 친구 경민이도 우리 여러분들 함께 할 거니까 이제 예뻐해 주셔야 돼요. 알죠? 이렇게 친구 오면은 같이, 친구는 이제 요리 컨텐츠만 진행할 거니까 소통이 아니라 소통도 하면서 요리하는 거긴 한데 예쁘게 예쁘게 대해주세요. 음. 우리 그리고 김 사장님은 너무 감사합니다. 또 천십삼 개씩이나 선물을. 아니요, 저랑 동갑이고요. 어, 성신여대 식품영양학과 졸업 후에 경복궁역에서 셰프로 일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제가 요리 컨텐츠를 저희가 옛날부터 같이 짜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원래 하기로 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할 거예요. 음. 우와, 진짜 너무 감사해요, 김 사장님. 내 스타일이 뭐라고 한 거지? 내 스타일이 뭐라고 한 거야? 추천합이라고 하셨죠? 어, 오 분은 천천히 사야 돼. 지금 기부금 액수가 좀 커가지고, 그리고 지금 대출도 받아있고 이래가지고, 지금 당장은 사기 좀 힘들고요. 음, 좀 천천히 사기요. 일단 요리 컨텐츠를 정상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오븐을 사야죠. 지금은 너무 지금 나갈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좀 오븐 사기가 좀 그래요. 음, 요리를 해서. 나중에 이렇게 요리 좋아하시는 남자 시청자분들은 여장 게스트 해가지고 같이 요리 방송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말해버렸어 사랑한단 말 그만 고백해버렸어. 너에 대해서 사랑한단 말 그만 입 밖에 내버렸어.
오우, 쉣! 토 나올 것 같아요?
영원히 내 맘 숨기려고 했는데
음,
나 홀로 사랑은 너무 아파.
계좌형 화이팅!
혼자서
근데 나는 원래 사실요, 여러분들 이건 비밀이었는데 저 되게 B형 남자 세상에서 제일 싫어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B형 남자랑 연애를 해봐서가 아니라 이제 방송을 진행하면 저랑 꼭 싸우고 나 울고 이럴 때마다 B형이었단 말이야, 그 시청자분들이. 그래서 저 사실 B형 남자를 안 좋아했었어요. 제가 제일 어려워하는 혈액형이 B형이었어요. 근데 좋아졌어요.
꿈꾸고
좋아졌어요. B형이 의리가 있고 그리고 층층거리고 좋아하니까 장난치는 거지 정말 미워서 장난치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가지고 좋아졌어요.
음.
바라보고
그게 그냥 장난, 장난, 장난이었던 거예요? 좋아하니까 장난치는 거, 그쵸?
그건 너무 힘든데 어쩌지 내 가슴이
콩이님이 슈발기 선물 고맙습니다. 이거 남순 주려고 올리브영 갖다 샀는데 너무 특이해가지고. 이제 건조하니까, 근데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 립밤하고 그냥 핸드크림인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거 올리브영에서 구천 얼마인가? 이러는데 구천 얼마인가? 비싼 건 아닌데 핸드크림. 아니요, 우유가 아니라 핸드크림. 손 건조하실 것 같아서 샀는데 언제 주지? 응. 귀엽지?
이렇게 결국 사고를 치나 봐.
좋아하시려나?
사랑은 안 돼.
먹는 거 아니, 이거 우유인데 이거 보니까 이제 우리 아들들이었던 분들하고 생각나더라고. 맨날 젖 주세요, 우유 주세요 이래가지고 바나나 우유 핸드크림이요. 바나나 향.
아무리 막아서 봐도.
음, 우유, 우유. 핸드크림.